여러분들 날씨가 추워 자꾸 움직이면 온기가 더 생기고 정신이 바짝 납니다.
오늘 제가 집회 전에 옆에 타 집회 분들하고 충돌하지 않고 저희 집회에만 좀 집중해 주실 것을 부탁 올리겠습니다.
우리는 결국 이기는 게임을 하는 거예요. 네, 일어나 주세요. 지금 경찰 측에서 만약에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중간에 폴리스 라인을 저희한테 얘기해서 뭐 굳이 쪽이지 않기 때문에 제가 용납을 했습니다.
집회가 늦어지니까 절대로 다른 분들하고 충돌하지 않기로 부탁 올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요즘 대한민국은 법치국가가 아니고 후안무치 국가라고 합니다. 후안무치 국가.
도로 쪽으로 다 내려와 주세요.
법이 지배하는 나라가 아니고 잘못된 이념이 지배하고 잘못된 정치 패거리들이 대한민국을 난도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개 차선. 예, 경찰이 폴리스 라인을 유지하겠다고 합니다. 질서 유지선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좀 부족하도 어깨를 맞잡고 날씨가 추우니까 오히려 더 좋아요.
우리가 그렇게 지난 3년간 대한민국이 망하고 있다고 그러고 주사파 빨갱이들이 대한민국을 망친다고 그래도 우리 국민들이 아직 깨지 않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입니다. 다 부둥켜 안고 도로 쪽으로 내려오세요. 한 개 차선만, 한 개 차선만.
거의 다 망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검찰 인사하는 거 보니까 이제는 법치주의는 없고 이제는 이 대한민국을 사회주의 연방제 고속도로를 빵 뚫어놓고 그냥 격파로 가겠다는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뻥 뚫린 사회주의 연방제 고속도로에서 유일하게 남은 장애물이 있다면은 오직 한 가지, 국민 저항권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그 누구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우방국들도 우리 국민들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겠다는 굳건한 믿음으로 온 국민이 국민 저항권으로 항거할 때 도울 수 있는 것이지, 지금처럼 이렇게 법치가 난도질당하고 대한민국이 난도질당하면 그 누가 대한민국을 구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아마도 많은 법조인들이 판검사로 임용되고 법조인이 될 때 선서하는 것이 있을 거예요.
거기 남아있어요. 마세요, 짝발들은. 우리 가족들 일로 내려오세요, 다. 경찰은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인데 우리는 법률활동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민주공화국을 지키겠다는 그런 선서를 하고 법률가가 되었을 텐데, 그 판사 출신인 추미애 그리고 그 언저리에서 기어가고 있는 잘못된 법관들이 이제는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파괴하고 이제는 잘못된 이름으로 대한민국을 난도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전을 위한 벽을 두를 겁니다. 대한민국 법치를 지키는 겁니다.
검찰청법 34조 1항에 검찰총장의 의견을 듣고 인사를 하여에도 불구하고 청와대에 한 명만 뽑고 이 나라를 난도질하고 있는 문재인 구상권 정권 당장 퇴진하라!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는 무너졌습니다. 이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지킨 사법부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국민의 투표로 뽑지 않아요. 입법부와 행정부는 국민의 선거를 통해서 뽑습니다마는 그만큼 중요한 사법부는 독립적인 기능을 가지고 권력을 견제하라고 하는데 사법부가 나서가지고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제 뭐가 남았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국민이 남은 거예요. 이 정치권의 보수 우익이라는 집단들이 하는 짓거리를 보니까 거기도 믿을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황교안 대표를 비롯한 저 보수의 무리들이 지들이 보수라고 그러는데 가짜 보수들이에요, 여러분. 지난번 신년사회 때 황교안 씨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철진한 이념과 그리고 잘못된 이념으로 더 이상 보수를 앞으로 대표하는 그런 세력이 정치를 하면 안 된다. 아니, 대한민국은 체제전쟁의 한복판에 있고 아직도 북한과 대치하고 있는 나라인데 보수가 좌익 토착 빨갱이와 싸우는 반공민주주의를 버리고 대한민국 보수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과거에 대한민국을 망친 중도 보수론을 개헌한 박형준이 같은 가짜 보수를 가지고 무슨 통합론의 위원장을 만들고, 그리고 안철수처럼 문재인 손 들어주고 박원순이 시장 길터준 그런 가짜 보수를 데리고 보수 통합을 한다는 이 무리들 정말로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대한민국이 보수를 책임진 유일한 세력은 누구냐? 반공민주주의를 무장하고 자유통일이 이루는 그날까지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정통보수우파 우리 공화당입니다, 여러분! 가짜 사이비 보수들은 당장 물러가라! 우리 공화당과 같은 정통 보수주의에 다 일어서라! 그렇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해외동포 여러분, 서울 시민 여러분, 보수가 지금 진영 논리를 철폐하고 철진한 이념이라고 좌파들이 프레임을 씌운 잘못된 논리를 가지고 가짜 보수들이 우리 공화당과 같은 의로운 세력을 극우니 뭐니 하고 매도질하는 이 현실 속에서 우리는 정통우파로서 마지막 그 순간까지 다 함께 투쟁하자! 그렇습니다. 보수 통합도 제대로 된 논리를 가지고 참 보수들이 모여야지, 거짓 쓰레기 같은 가짜 보수놈들이 보수 통합한다고 빨갱이들의 잘못된 길을 터주고 있는 이자들 정말 안 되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그날까지 대한민국의 민주공화정을 수호하고 그리고 체제전당에서 승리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투쟁하자! 여러분, 고맙습니다.